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이번에는 국가철도공단 자소서 항목 분석입니다. 자, 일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렇게 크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공단에 입사하기 위해 본인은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앞으로 더욱 발전시키고 싶은 역량은 어떤 것인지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당연하게도 여기에서는 역량에 대한 부분들, 국가철도공단에 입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 어떤 역량을 발전시키고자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묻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여러분들의 직무 관련성을 평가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직무기술서에서 나오는 이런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직무수행 태도를 보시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철도공단에 지원하게 된 동기뿐만 아니라 이에 맞춰서 내가 어떤 역량을 키워왔는지, 여기에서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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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량을 키워왔습니다 이야기를 해 주시면 좋습니다. 공단의 입사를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야기를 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경영기획 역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무직에서는. 그래서 경영 기획 역량을 활용해서 철도공단의 중장기 전략을 효과적으로 수립하고 실행할 수 있다. 이런 내용뿐만 아니라 재무분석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무분석 역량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재무분석 역량이라든지 경영기획 역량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내가 발전시키고자 하는 역량이 있다면 이것 자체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경영기획 역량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리스크 관리 지식이라든지 경영환경 분석 기법을 좀 더 더 발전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얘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러한 것들을 발전시키기 때문에 철도 인프라 확충 및 유지관리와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에서는 전략적 목표 설정과 리스크 관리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재무분석 역량을 발전시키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재무분석 역량을 강화하기 때문에 대규모 자본이 투입되는 만큼 정확한 재무분석과 관리를 통해서 내가 여기에 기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내가 철도공단에 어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보셔야 되는 거고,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지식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태도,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나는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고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합니다, 이런 얘기들을 전체적으로 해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팀 프로젝트 참여 시 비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항목 같은 경우는 내가 비효율적인 항목, 즉 문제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새로운 방법이나 시스템을 도입해서 성과를 개선한 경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맨 처음에는 팀 프로젝트에서 발견한 비효율적인 방식이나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이 비효율적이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 의사소통의 비효율성이 있을 수도 있고요. 대부분 의사소통의 비효율성이 있을 때는 팀원 간의 정보 공유가 원활하지 않아서 중복 작업이 발생하거나 중복 정보가 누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진행이 지연되고 팀원들 간의 갈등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업무 배분의 효-, 비효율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업무가 팀원 간에 고르게 배분되지 않아서 특정 팀원에게 과중한 업무가 집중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업무 처리 속도가 저하되고 일부 팀원들과 일부 팀원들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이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죠. 회의의 비효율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회의가 자주 열리지만 명확한 의제나 목표가 없어서 시간이 낭비되는 경우, 회의록이 제대로 작성되지 않아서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여기에 들어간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원관리의 비효율성, 즉 인력이나 예산이나 장비가 어, 적절하게 관리되지 않거나 아니면 비효율적으로 배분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자원이 낭비될 수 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의 중복 및 복잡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훨씬 더, 더 좋겠죠. 의사소통의 비효율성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주간이나 일일 스탠드업 미팅이라든지 공유 문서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소통을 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업무 배분의 비효율성 같은 경우는 정기적으로 업무를 조정하고 그리고 업무 상태를 점검해서 과중한 업무가 특정 팀원에게 몰리지 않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죠.
회의의 비효율성을 없애기 위해서 회의록 작성이나 공유, 즉 회의 후 즉시 회의록을 작성하고 후속 조치가 필요한 사항을 명확하게 해서 팀원들에게 공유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자원관리의 비효율성 같은 경우에서는 프로젝트 초기 단계에서 필요한 자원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적절히 배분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삼 번 같은 경우에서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요 부분, 우리 공단이 어떻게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 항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공공기관의 사회적 가치 실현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회공헌 활동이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자주 했던 교육 및 멘토링 프로그램이라든지 환경보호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 사회적 약자를 지원했다라든지 또는 공공서비스에 대한 참여를 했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흔히들 많이 하는 봉사활동을 내가 한 번 정도 해봤다면 지역아동센터 학습 멘토링이나 진로상담 멘토링 또는 디지털 literacy 교육이라고 해서 노년층이나 정보 접근이 어려운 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해보았다라거나 환경보호 활동이라든지 사회적 약자를 지원했다, 뭐 쓰레기 줍기를 했다라든지 또는 노인복지관을 봉사했다라든지 장애인 시설을 지원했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이 어떤 식으로 공단의 사회 지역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교육 및 멘토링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다면 철도 안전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교통약자들에게 중요한 안전지식을 전달할 수 있다라는 거. 특히 지역사회 같은 경우는 노령화가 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중요한 안전지식을 전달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또는 내가 지역에 대한 환경보호 활동을 했다 라고 하게 된다면 지역환경보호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철도 주변의 쓰레기 줍기, 나무 심기, 생태복원 활동 등을 실시를 하면서 지역사회의 환경을 개선하고 공단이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다라는 거, 이것 또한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또는 내가 공공서비스를 참여했다라든지 사회적 지원 서비스를 참여함으로 해서 내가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이동 서비스, 즉 교통약자들의 이동권을 보장해 주는 거, 취약계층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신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철도 인프라를 통해서 지역 축제를 지원해 줄 수도 있겠죠. 이러한 것들이 철도역을 지역사회의 중심지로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적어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특별한 조치가 있었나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지원자의 목표 달성 능력이라든지 자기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그런 항목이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정신건강관리라든지 스트레스 관리, 그 다음에 새로운 취미 개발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회봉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은 학습 진도라든지 자격증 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우선이고요. 여기에서 이 목표가 왜 중요했는지 목표 달성의 필요성을 간단히 언급해 주면 좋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전략을 세우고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도 설명해 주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떻게 시간 관리를 했다, 어떤 식으로 체계적인 접근 방법을 어떻게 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표 달성 여부라든지 그 결과를 설명하기도 해야 됩니다. 즉, 성과를 조금 구체적인 수치나 변화를 통해 표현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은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학창시절이나 사회활동을 통해 규칙을 준수하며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했던 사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서는 학창시절이나 사회활동에 있어서 내가 어떤 규칙이 있었는지를 작성하고 여기에서 자신이 맡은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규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어, 정확하게 이야기해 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동아리 활동을 할 때 뭐 정기회의 보고서 제출을 필수 규칙으로 설정해서 모든 회원들이 참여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했다. 또한 분기별로 뭐 활동 계획과 예산을 철저히 관리해서 활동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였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동아리 활동이 체계적으로 운영되었고 회원 간의 소통이 원활해졌고 동아리의 성과가 대학 내에서 인정받아서 교내 우수 동아리로 선정되었다 라는 이런 사례들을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우리 오 번까지 빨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국가철도공단 자소서 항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자소서 평가가 있는 만큼 빨리 작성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